백스윙을 이렇게 드는 사람들은 안 되는 거지, 이게. 백스윙이 네 시에 있어야 그냥 네 시에서 떨어지는 거지. 이게 중요한 사실인 거지.
아,
요셉이가 서른하나지 지금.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저 내 자식들이니까 피는 안 섞였지만 골프로 맺어진 인연이기 때문에
네.
요셉이가 좀 잘못해, 동작이 이게 본인이 뭐 하는지 모르거든.
네.
요래 앞뒤로 붙어서 연습할 때 요셉아 자꾸 아웃으로 간다.
아,
말을 부드럽게 해줘야 되는 거지. 얄마 그 병원 적을 만디 새끼야. 원장 힘들게 극하고 앉았.
기분 나쁘잖아요.
기분 엄청 나쁜 거지.
음,
나 이제 악 안 쓴 지 오늘 삼 일째거든.
아, 왜 갑자기 안 쓰시는 거예요?
아무리 열정도 좋지만은 손님한테 상처 주면 안 되니까.
네. 아,
아리도 필드 가고 너한테 내가 뭐 샥샥샥 이러잖아.
네.
그럼 너도 오동이 형아지만은 십 년 가까이 팔 년 차이 나면 형아라고 가만히 놔두면 안 되는 거지. 어, 선생님이라 하든지 형아라 하든지 형 지금 하나 둘 이란다고 원장님이 하나 둘 하라 했잖아.
음, 둘, 아,
하나. 그게 엄청 고마운 거지.
음,
그러면 얘도 그걸 충분히 받아줄 수 있는 인격이 준비되어 있는 거고, 너도 충분히 동생 노릇을 할 수 있는 인격이 돼가 있으니 서로들 이제 서로 이해하면서 그래 해야 우리가 살 길이라.
네, 예,
지금 그 모 한 사람 팔십 살인데도 현역으로 레슨하대.
음,
내가 칠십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팔십까지 가야 되겠어.
예,
팔십두 살까지 얘가 기록 세워놓고 가야지. 그 사이에 너들이 티칭이라도 하나 따야 나는 이제 유튜브를 하고 너들하고 공실을 하고 놀자.
아, 와,
너 나 좀 먹고 댕기 안 되겠나 그러나. 맞지 요셉아?
와, 티치, 티칭 다 따보면 대박이네요. <laughs>
<laughs> 자, 하나, 하나, 둘.
아, 아, 일단 리듬 자체가 진짜 부드러우시네요.
내가 그 백 개를 삼 년을 쳤거든.
네, 네, 네.
골프가 하도 안 돼가지고. 골프 학원 다니면서 안 되더라고 그렇게.
어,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보고 한마디가 당신 나중에 잘 친다 이카더라고.
어떻게 해요?
골프의 고수인 사람이.
어, 뭐 보고 그렇게 말씀하시?
맨날 백 개 치는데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거든.
네,
그 리듬이 좋아서.
네. 어, 아, 백 개 치실 때도 리듬은 좋았어요.
나는 하나 둘을 막 하루 열 시간씩 맨날 했지. 세 시간씩. 계속 그냥 앞, 앞 사람이 아따 좀 살살하소 할 때까지 했지.
아,
크게. 그럼 여기서도 내가 와 안 세리노 이러면 속으로 한다 하잖아. 그거는 생각이기 때문에 생각으로 거치는 거라고.
어,
그래서 이게 뭐 짜장면 개사고 짬뽕 네.
예.
수도 없는 것 중에 내가 해본 것 중에는 하나 둘 이게 제일 좋아.
둘, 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 둘 셋 넷도 있는데 내가 해본 거로는 하나 둘 하나 둘.
아니다, 아니다. 하나, 예. 하나, 둘,
군대 생활할 때도 우와 두와 우와 두와 이렇게 했잖아.
예.
그게 제일 귀에 익은 거지 우리가.
어,
구령이. 너도 군대 생활 어디서 했노?
양평요.
혹시 식당방이 아이가?
아니네요. <laughs> 장갑차 조종사였는데요.
그래서 이게 골프도 그렇고 군대도 그렇고 네가 받들어 통 한번 해봐봐라.
예. 예.
군대식으로 한번 해봐라. 내가 이래 어장대 해보자. 어.
받들어, 총!
호! 둘! 이래 되는 거지.
어, 잘하시네요.
자, 세워 총 한번 해봐라.
세워, 총!
하나, 둘, 셋 이래 되잖아.
예.
골프가 저 씨발 무슬라 무찌 저 씨, 묻다마는 저 씨. 애령과 동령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지.
이게 예령이네요, 그러면.
애령이지. 우리가 의장 행사를 할 때 다른 중대 대대장이 와가지고
예. 예.
막 그 미군 항모 들어오고 할 때
예.
반대로 총 이렇게 해보니까 총이 칠십 자루가 이게 다르륵 거리가 막 그날 저녁에 한 서너 시간 반 죽는 길에 죽어.
파파파파.
얼차려 받는다고.
어,
내가 제일 고통스러웠던 게 의장대면 그 막 침상 이쪽 침상 저쪽 침상 있잖아.
예.
머리를 뒷발 여 걸고 여기에 머리를 이렇게 박으면 어째 되겠노?
와,
열중쉬어 해가지고 이렇게 걸리가 있는데 왜 되겠노?
머리, 요.
머리가 여기에 여기에 맞방 말고 여기에 여기에 손가락 두 개 정도가 쑥 들어가 버려.
와, 와,
손, 진짜 이 손가락 두 개 쑥 들어가. 그래가 그 다음날 되면 두 개만큼 올라가 있거든.
예.
그래가 삼, 사일 지나가 뭐 땡기면 찌직찌직 하고 떨어지는데 가죽 떨어지는 기라 그게.
어,
상처 나가지고.
진짜 빡세게 <laughs> 군대 생활 하셨네요. 어,
그래서 이게 애령과 동령이 골프에 그렇게 중요한 거라고.
예. 음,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좀 하나, 둘은 안 되는 거지.
음, 하나,
그래서 골프가 스윙 궤도가 조금 나쁘고 인으로 가도 아웃으로 가도 다 해결되는 게 리듬이라.
예, 예. 어. 근데 리듬은 평상시에 생각을 좀, 조금 덜 하게 되는.
입으로 계속 해야 되는 거지. 공 치면.
아.
자, 삼십. 하나, 둘, 삼십.
그러니까 연습할 때 안 하다가 필드 가서 해야지 하면 안 나오죠.
안 나오지? 딱 삼십 아이가 보라. 불편해서 못.
음,
자, 그럼 오십으로 한번 가보자.
네, 제가.
그냥 놔둬도 돼. 삼십, 오십. 자, 오십. 가슴까지.
하나, 둘, 오십.
음.
어?
아, 리듬이.
자, 칠십. 부드, 리듬을 항상 일정하게. 하나, 둘.
아, 아, 길다고 빨라지는 게 아니네요. 멀리 친다고.
똑같다니까, 이게.
이십 미터도 하나, 둘이고, 전부 다 하나, 둘.
어. 자, 팔십, 구십 가보자. 구십. 하나, 둘,
아,
구십.
진짜 이래만 딱 장착되면 안 급하겠네요, 그냥.
안 급하지. 사고가 나도 적게 나는 거지. 영 죽는 거 이런 게 꼬부러지는 게 있어도 어디 처박히가 사는 거지.
예. 아, 아, 하긴, 살아만 있으면 돼요.
리듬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다른 것도 그래 되나 보자. 자, 팔 번 한번 해보자. 똑같다니까, 이게. 자, 하나, 둘.
나이스. 아,
똑같은 거라, 똑같아.
하나, 둘, <clears throat> 하나, 둘, 하나, 둘.
자꾸 리듬을 세려야 되는 거지, 내가. 하나, 둘, 어. 하나, 둘. 그래서 이걸로 백 미터를 쳐도 하나, 둘.
음,
똑같은 거지, 리듬이. 그래서 드라이브를 쳐나 퍼트를 해도, 자, 퍼트. 하나, 둘.
음.
퍼트도. 하나, 둘. 똑같은 거지, 전부 다 리듬이.
그러니까 스윙이 좋아도 하나, 둘 하면 그냥 안 되는 거네.
안 되는 거지.
아무리 좋아도.
그래서 그 비건애들이 되다 안 되다 되다 안 되다 왜 잘 맞았는지도 모르는 게라.
어,
그래서 이게 저 성격이 급한 사람들이 골프 치면 차분해지는 게라.
예. 어, 하나, 예, 하나,
급하면 공이 안 맞으니까. 그래서 그래 하면서 무조건 네 시. 복권으로 돌면서 여기 왔잖아.
예.
왼손이 나가면서 상가, 여기서.
음, 정타로.
그래서 이게 맨날 똑같은 거 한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댓글에 보면 아, 같은 거 계속 해주니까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 맨날 치는 게 아이언이고 드라이버고 우드인데 뭐 할 거 있노?
예. 네.
맨날 그게지.
운동은 반복적으로.
그러면 뭐 저 다른 사람 어떤 사람처럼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와서 일 도로 나가서 삼 미터 어쩌고 그러면 알아듣도 못 하잖아요.
예.
못 알아듣잖아.
아, 맞네요. 어차피, 맞네. 각도를 오해할 수, 예.
어, 너들이 프로 할 거 아니잖아. 싱글 골프지.
예. 그렇네요. 맞네.
원더파 전락하면 학교 쳐야 돼.
어,
자기 그 소중한 직업이 있는데.
어. 아마추어는 그럼 한계가 싱글이죠, 거의.
그렇지?
뭐 언더 치는 사람 아마추어 중에 없는 거죠. 거의 진짜 없.
그 있는데 벤제프 클럽 챔피언전에 나오는 클럽 챔피언들, 그런 사람들은 핸디가 영이지.
예. 어. 그럼 프로, 프로, 거의 프로네요, 수준이.
좀, 좀 뭐 한 세미 프로 정도 이상 된다고 봐야 돼.
어.
그러니까 영 점 영사오 퍼센트의 한 명이지.
오.
그래서 어쨌거나 리듬이 항상 복근 돌고 오른쪽 어깨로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둘, 네, 넷이,
어, 그리고 무조건 여기서 세 시, 네 시에서 진짜 네 시로 해서 떨어져야 된다니까, 이게.
예, 아,
이게 세 시고 네 시잖아.
네,
네 시에서 떨어져야 된다고.
아,
그러면 백스윙이 이거는 네 시가 아니잖아. 세 시잖아.
네,
여기서 아무리 내리려고 해도 안 되는 거지. 백스윙을 이렇게 드는 사람들은 안 되는 거지, 이게. 백스윙이 네 시에 있어야 그냥 네 시에서 떨어지는 거지. 이게 중요한 사실인 거지.
아, 네 시에 백스윙만 네 시.
어, 백스윙이 여기 있어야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그냥 올렸다가 떨어뜨리시는 거네요.
어, 네 시에서. 여기서 네 시에서 떨어져야 되는 거지.
음,
네 시에서. 네 시에서. 그냥 네 시에서. 네 시에서. 진짜 네 시에서 나가면 다 해결된다니까. 그동안 믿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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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자네는 자꾸 이렇게 이게 등이 여기 보면 이 부분이 자꾸 이래 도는 거지, 이렇게.
아, 분리가 안 되네요.
어, 분리가 안 되는 거지. 이렇게 되고, 야, 돌면 그냥 떨어져 나가잖아, 봐라. 이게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복근 돌고 오른쪽 어깨로 하체 돌면서 떨어지잖아, 이렇게. 하체 돌 때 이렇게 내리지는 거지. 하체 돌 때 이게 아니라 하는 거지. 어? 그래, 같이 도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래서 골프는 잘 치나 못 치나 상하체 분리가 돼야 편하게 치는 거지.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쉬워요.
아, 이거 어려운 게 아니라 생각하기 나름이라.
아,
그래서 퍼트 할 때 상하체 분리 안 되는 사람은 나 지금까지 본 적이 없거든.
예.
백 개 쳐나 이백 개 쳐나. 퍼트 자세 잡아봐라.
하나, 둘,
등으로 한번 해줘봐라. 네가 돌아서 저 그림에.
왜요?
네가 저 봐봐라. 상하체 분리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어. 그래 되는 거 계속 흔들어봐.
아, 아, 하고 있네요.
자, 우리 됐지? 자, 빼, 빼. 하나, 힙턴, 둘.
네.
이래 가는 거지, 이렇게.
음,
자, 퍼트한다, 돈다, 상체. 힙턴한다. 그러면 돌면 됐잖아. 이래 하는 거지, 이렇게.
음, 할 줄 아네요.
아. <laughs> 할 줄 아는데 자네가 축구나 뭐 배드민턴이나 전부 아마추어로서는 A클래스 얼핏 보면 축구 선수처럼 은퇴했는 프로 축구 선수처럼 보일 정도로 잘하고 배드민턴도 선수급처럼 잘하니까 네가 운동에 대한 너무 자만심 때문에 그래서 골프도 쉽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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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게 왜 안 되지 하고 막 돌아보는 거지.
저는 안, 안, 된, 안 되던데.
그래서 아직까지 자네가 마음속에는 포기를 못 하는 거라.
음, 어, 아,
돌면 된다 하는 거. 안 돼. 그래서 퍼터처럼 하는 거라고. 퍼터. 봐라 이렇게. 따로 하잖아. 따로.
예.
여기서.
음. 그러니까 제 운동신경으로 의해 해볼라는 그 생각을 버려야 되네요, 빨리.
네가 너 친구들에 비해서 운동신경이 좀 좋은 거지.
예, 예.
야, 너도 나이가 내일 모레만 사십인데 뭐 좋겠노?
사실, 어, 그러니까 빨리 그런, 뭐라 해야 되노? 아마추어라서 빨리 잘 치는 그거를 깨, 깨우쳐야 되네요.
그럼 네가 그렇게 운동신경 좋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기라. 왜냐하면 너 나이가 그래 사십이 다 돼가는데.
어,
네가 열아홉 살, 스무 살이 아니잖아.
그, 그러면 그런 나이 때는 진짜 팽팽 돌아가고 막 칠 수도 있는 거예요.
되지?
어, 그냥 사정없이 돌아보네요.
어릴 때부터 했으면. 그런데 그렇게는 안 하지.
음, 음, 되면서.
상하체 분리가 되면서 빨리 도는 거지. 상하체가 분리가 되면서 나는 이제 또 그래 못해. 허리 나가버려.
음,
그래서 우리 집에 그 초보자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원장이 저 도는 거 보니까 기운도 안 서는데 이게 멀리 가니까 그거 배우러 오는 거지.
예, 예, 맞아요. 어,
거기 나는 그냥 이거 물 흐르듯이 놔두는 거라고. 그래 멀리 치는 거라 이렇게.
비거리가 진짜,
물 흐르듯이 이렇게. 어, 팔 번인데. 힘 안 써도 그래서 복근으로 복근으로 돌아지잖아. 봐라 이렇게.
네,
봐라 밑에 가만히 있잖아 오동아.
네.
그죠?
근데 원장님이랑 필드를 가면 원장님이 너무 멀리 치시니까 멀리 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는.
아, 그럴 수가 있지.
아니 진짜로 그냥 뭔가 원장님 하도 멀리 치시니까 와 뭔가 짧게 쳐놓으면 잘 맞았는데도 잘 못 친 느낌 들고.
맞아. 그럴 수가 있어. 내가 또 며칠 전에 댓글에 뭘 태국 전지훈련을 어떠고 그런 걸 자꾸 팔아서 쌌냐고 썰을 푸냐고 이래 적어놨던데.
네.
그래 뭐 하든지 말든지 내 할 이야기 하는 건데 전지훈련을 가면 열아홉 살, 스물두 살 되는 케이피지에이 프로들하고 공을 칠 때가 많잖아.
어, 네, 네.
그때 나는 마흔다섯, 오십일에 됐을 때고. 그럼 나는 미쳐보자 본전이잖아.
그렇죠. 어차피 예, 지는 게 당연한 거고.
그냥 공구만 막 이백팔십 때릴 때가 있거든.
와,
고래가 두 번만 멀리 가면 케이피지에이 프로 그 다음 올해 바로 오비를.
아, 또 힘들어가네요.
그럼 저 아버지보다 나이 많은데 내가 저보다 멀리 치면.
아, 완전 자존심 대결이네요.
누구나 그렇다니까. 특히 너는 나하고 가면 이렇게 멀쩡한데 나보다 거리가 오십씩 차이 나면 그러나 그 생각을 하지 마라 하는 거지.
예.
그냥 내가 해야 될 거. 아, 그림자 보고 복근 돌고 오른쪽 어깨로, 복근 돌고 오른쪽 어깨. 봐라 이거.
음, 복근 돌고,
그래서 나중에 자네들이 보면 다른 사람들하고 공 칠 때도 보면 내가 리듬이 좋다 하는 거 나중에 보면 알아.
음,
지금은 눈에 잘 안 보일지 몰라도. 그래서 보면은 아, 뭐 저래 설렁설렁 쳐냐고 이런 느낌은 안 받더나 산에 가면.
예, 예, 설렁설렁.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나는 할 거 다 한다고 내 힘으로.
예.
기계가 이게 십 미터 더 나간데도 봐라. 그럼 백오십 나간 거라니까 팔 번으로.
음,
산에 가면 딱 백오십 쳐잖아요.
예, 예.
복근 세 시.
나이스, 와.
하나 둘 하는 거라고 그냥. 하나 둘. 그냥 하나 둘 하는 거라.
음, 하나,
하나 둘 하면서 무조건 네 시에서
하나, 둘,
무조건 세 시, 네 시로 와야 네 시에서 떨어지는데 이게 오버가 되면 하면 네 시가 아니고 다섯 시에 가가 있지.
네 시. 예,
딱 네 시 자리에 있어야 네 시에 떨어진다. 오늘 골프의 교훈이라.
어, 다섯 시도 아니네요.
어?
더 간다고 다섯 시로 갚으면 안 되네.
다섯 시에서 오면 뛰어와야 되니까 또 붙이는 거지.
아,
구십 도 가고 오른쪽 에 가면 네 시 자리에 딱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세 시도 아니고 다섯 시도 아니고 진짜 네 시로 가야 되네.
진짜 네 시. 그리고 혹자들은 이쪽이 뭐 저 정면으로 열두 시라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도 그렇게 했다니까 옛날에.
예.
그런데 이게 딱 요래 돌아야 열두 시 아이가, 그죠?
예, 어드레스 할 때는 여기.
근데 사람들이 덜 돌 수도 있잖아.
예, 예.
그럼 저거 열두 시가.
어, 맞네요. 시작할 땐 다 이래 쳐다보고 있으니까. 여가, 여가 열두 시.
그러니까 내가 한 시라 열두 시, 한 시락 하는 프로한테도 몇 년을 배워봤고 또 저기를 나처럼 열 시락 하는 프로한테도 배워봤는데 그래 양쪽을 다 해보니까 막 군대 생활하는 생각 이거 딱 서면은 아, 뭐 총 들면 열두 시 반 이거밖에 안 되니까.
예, 예. 예. 열두 시. 예. 예, 예,
아, 그래서 나는 말하기도 세 시, 네 시, 열 시가 말이 통일도 되는데 한, 저기서 예를 들어서 열두 시, 네 시, 여섯 시, 여섯 시 안 되는 거지.
예. 이제 다 알고 있는. 예. 그렇죠, 그렇죠. 세 시, 네 시, 하도 많이 들어가.
여섯 시, 아홉 시, 한 시 이게 안 된다니까 이게.
예, 예.
그래서 리듬을 타기가 편하게 뭐 혹시 이 방송에 엔간 열두 시 가라 그래.
예. 세 시, 네 시.
한 시 할 사람은 한 시 하고, 우리가 외우기가 리듬을 타기가 편하다 하는 거지.
어, 예.
세 시, 네 시, 열 시.
음, 세 시, 네 시, 열 시.
어, 편하니까. 그러면 이게 무조건 네 시만 가가 있으면 하나, 둘.
음,
자꾸 네 시에서만 내리는 거지. 네 시에서. 네 시에서. 이렇게.
음, 세 시, 네 시.
그러면 이십 미터 어프로치도
예. 그러면
하, 이게 이제 문제라니까. 오동아 잘 한번 봐봐래. 이제 요셉이 네가 오동 네가 들고 요셉이 네. 네가 와서 봐봐. 봐봐래 요셉아. 야도 삼십을 치면, 자, 삼십만 쳐도, 자, 세 시, 네 시로 들어왔잖아. 그럼 여기서 나가고 돌아라 하는 거지, 이렇게.
나가고 들어.
어, 여기 왔으면 자꾸 이렇게 돌아서 엉뚱한 들어가는 거라고.
어, 예, 보여요.
보이나? 진짜 오동 보이나? 여기서 보이지? 앞에서 한번 찍어봐봐. 아이고, 씨. 자, 일 번.
너무 빠르, 빠르다.
그냥 같이, 같이 동, 예,
그러면 이것도 같이 도니까 이 정도만 쳐도 육십 점은 되는데, 육십 점에서 거치는 기술인 거지.
예,
같이 도는 거는.
어,
긴 채를 못 치는 거지. 긴 채를. 드라이버를 같이 돌아봐. 안 맞아. 다 뛰어가지고.
예,
그래서 짧더라도 무조건 오른쪽에서 여기서 보이나 요셉아?
싹 빠진 다음에 딱 따라.
오! 오른쪽 네 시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같이 돌면 머리 발에 오동아 뭐 여기 찍지 마. 씨. 이래 되는 거지 자꾸. 아무리 같이 돌면 머리를 이렇게 잡아 놓으려고 해도 안 잡아지는 거지, 돌아가지고.
음,
맞네. 아, 축이 있는 거네.
이해가나 오동아? 그러면 무조건 네 시에 돌아왔어. 하나, 둘, 한번 해봐. 그만 잘 되면 요번 금요일날 밤에 갈 때 한번 우리끼리 한번 재밌게 보자. 하나, 둘, 어.
이에 따라가라는 거죠.
그렇지. 팔이 먼저 나가는 거라고, 거기서 내, 왼팔이.
아, 이게 놔두고 팔이 나가고 따라간다는 거죠.
음. 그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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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왼팔이 나가가 맞으면 따라 돌아.
예,
몸이 돌락하지 말고 살짝 힙턴 하면서. 됐잖아.
어,
그리고 팔이 이렇게 살짝 구부러져 있는 상태가 좋은 거지, 이게. 이거는 나는 안 권해.
아, 살짝.
우리가, 너 군대 생활 했나?
예.
그럼 날 봐봐. 서봐. 차려! 어, 부대 차려. 열중 쉬어. 쉬어. 쉬어.
예.
쉬어. 씨, 그냥 이래가 있으면 되지.
예.
그럼 팔이 이렇게 구부러져가 있잖아.
어, 예.
요 상태에서 잡으라 하는 거지. 이렇게 잡지 말고.
어, 그냥, 예, 그 여기 얹고 그냥 편하게 꼽으면, 예.
이해가? 어, 쉬어 했는 자세로 그 초생달처럼 잡으라 하는 거지.
그냥 편안하게 잡, 예.
오케이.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무조건 빠져.
아,
대문 열린다. 손 나간다. 오케이.
예.
돼서 쳐봐, 이제.
그 편안하게 있는 거 맞죠?
어, 서있어. 아, 오동 씨발 또. 아, 이건 일부러 뒤에 자꾸 찍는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예.
봐, 해봐. 자, 여기서 꿍 하고 지나가지.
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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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다 도는 거라고, 이렇게 정면으로. 돌다 말지 말고. 다 도는 거라고, 이렇게.
예.
그럼 나중에 팔만 접으면 되잖아.
어, 나이스.
이래, 예.
그래. 봐라, 팔이 보기에도 자연스럽잖아.
어,
자, 하나, 둘. 옳지. 이래 되는 거지. 봐라, 팔이 힘이 빠져가 있잖아, 손목하고.
예. 힘이 아예 안 들어가 있어요.
어?
힘이 아예 안 들어가 있어요.
이야기하라. 오동희야, 팔에 힘이 안 들어간다.
힘- 힘이 안 들어가요. <laughs> 그게, 아, 힘이 안 들어가는 게 맞는 거, 너덜너덜한 게 맞네요.
이거 이래가 이래 하지 마라 하는 거지, 로봇처럼. 어, 그런다고 그립을 놓는 건 아니라.
그, 안 나고.
어, 손목 팔꿈치가 힘이 빠져야 멀리 칠 수 있어.
아,
그렇죠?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자, 이제 피칭 한번 쳐보자. 피칭으로 백 미터 한번 쳐보자. 해봐. 중에 한번 복건으로 쭉 돌아. 복건으로 돌고 손 오른쪽 어깨로. 거기서 왼팔로 내려, 그냥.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빈스윙 한 번만 더. 그렇지. 한번 쳐보자, 이제.
예.
네 시에서 무조건 왼팔이 내려. 돌락하지 말고. 맞으면 따라 돌아. 그렇지. 이렇게 치면 돼.
어, 놔두고 그냥 내리기만 되네.
그럼 여기서 내릴 때 왼팔을 내리잖아.
예.
왼팔이 내리면서 이 상가가 안 들어가면 절대로 좋은 공을 못 쳐.
예. 왼손 끝까지, 맞을 때까지 당겨봐야
야, 움직이면 상가에 따라 나가라니까.
예.
그래.
맞고 따라 돌면 되네.
그래, 그냥 따라 돌면 돼. 해봐. 상가 나가면서 사정없이 휘둘러 봐.
예.
진짜 끝난다, 끝나. 더 상가가 들어가야 돼. 백스윙 다시 한번 해봐봐.
저, 예.
테이크웨이. 자, 하나. 등이 돌아. 이렇게 앞에 쳐다봐, 앞에. 이렇게. 됐지?
예.
돌았으면 여기서 이렇게 돌면 네 시가 됐잖아. 팔이 여기서 세 시, 네 시가 됐잖아. 여기서 그냥 내리는 거라고, 이렇게.
예.
상가 들어가면서. 아까 그러면 이십 미터 어프로치 하는 거 아이가?
똑같죠? 이 그거는 이십 미터는 똑같.
이십 미터 어프로치 맞지?
예.
이것만 느끼면 돼, 자네도. 한 개 더 쳐봐.
예.
돌락하지 말고 힙이 살짝 돌면서 왼팔을 네 시에서 사정없이 내려, 그냥. 채가 네 시로 가가 있으면 거기에서 확 내려, 그냥. 내려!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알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요셉아, 네가 오늘 멋있게 마무리 한번 해봐라.
예.
목소리 좀 크게 쉬고 마스크 벗고.
그 멘탈 아직 못 외워가지고.
해라. 해봐.
대한민국의 <laughs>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는내인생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음.
사랑합니다. <laughs>
우리 이 젊은 요셉이는 택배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내도 아 깜짝 놀랐는데 그 볼링 선출이라. 그러니까 감각이 좋아. 아내도 요 이제 추석 쉬고 나면 요 오기로 했거든. 그러면 유튜브에 한 명 더 출연해가 이제 수빈 회원님하고 요셉이하고 이래 너 이래 하나씩 교대로 교대로 그냥 오동 더 분발해. 그래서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내인생 회원님 및 대한민국 백 개에서 싱글 치시는 골프 여러분, 정말 어, 많은 노력으로 여러 가지 좀 연구를 해서 어프로치부터 드라이버까지 좀 쉽게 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하면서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은 레슨했는 회원님께서 공도 잘 맞고 신랑이 스윙이 많이 좋다고 해서 이런 귀한 복숭아를 한 박스 선물로 받았는데 흔들지 말마, 정신없어. 직원들하고 잘 갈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 감사합니다.